슬래시 사진 등호 MBC 에브리원 비디오스타 방송화면 캡처 그룹 BTOB의 이창섭, 블락비의 박경, 가수 김완선, 세븐이 비디오스타에서 예능감을 뽐냈다. 8일 오후 방송된 MBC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서는 김완선과 세븐, 이창섭, 박경이 게스트로 출연했다. 이날 MC 박나래는 김완선에게 불타는 청춘의 김광규, 터보의 김정남과 아무 사이도 아니냐고 물었다. 두 남자 모두 김완선을 이상형으로 꼽았기 때문이다. 이에 김완선은 둘 모두 너무 편하고 친구 같은 사이라고 밝혔다. 이어 김완선은 최근 배우 이민호에 꽂혀있다고 말했다. 이민호 주연의 SBS 드라마 신의를 시청했다는 그는 제가 이민호 씨 때문에 그 드라마를 3번이나 봤다. 그 역할과 이민호 씨가 너무 잘 어울렸다고 감탄했다. 세븐은 자신이 팬들 사이 응원봉 문화를 만든 최초의 가수라고 말했다. 그는 저 이전에는 보통 풍선으로 응원했다. 각자 가수마다 만든 응원봉은 없었다. 그때 제가 야광봉 2개를 붙여 7자를 만들어 최초의 응원봉을 만들었다고 전했다. 또 세븐은 자신이 디지털 싱글 앨범을 최초로 발매했다고 말했다. 그는 제가 2004년도 크레이지라는 디지털 앨범을 최초로 낸 가수였다. 그 당시에는 싱글을 내도 음원 사이트가 제대로 안 돼 있어서 불안했던 시기였다고 밝혔다. 이에 김완선은 나는 LP에서 CD로 넘어갈 때 최초로 CD 음반을 낸 가수였다고 전했다. 이창섭은 자신이 2015년 신조어를 만든 적이 있다고 말했다. 예지합사라는 신조어를 개발한 것. 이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앞으로도 사랑해라는 뜻으로 국어사전에도 등재돼 있었다. MC 박나래는 이창섭에게 입대 전 새로운 신조어를 만들어달라고 요구했다. 이에 그는 고거신기를 개발했다. 고무신 거꾸로 신지 말고 기다려라는 뜻이다 고 말했다. MC 박소연은 우리가 기다릴게요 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박경은 자신이 하루 동안 챙겨 먹는 약의 리스트를 공개했다. 그는 원래 25알 먹는데 약간 줄인 것이라고 말했다. 100세 인생을 위해 철저히 관리하고 있다는 것. 이어 박경은 작년에 건강검진을 받았다고 말했다. 그는 제가 행복을 느끼는 호르몬이 부족하다고 했다. 그래서 그때부터 영양제를 찾아봤다고 전했다. 또 박경은 자신의 남성 호르몬 수치가 8.75라고 밝혔다. 박경은 겉과 속이 비례하진 않다며 자랑스러워했다. 평균 수치는 4.